예, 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창세기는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다. 창세기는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다. 자, 이런 제목으로 또 이번 주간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간은 고난주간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결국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사건이 벌어졌던 그런 날들을 기억하고 이 마지막 주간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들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그 귀한 사랑과 그 뜻이 무엇인지 여러분 차분히 묵상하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묵상하고 있는 이 창세기는 우리 예수님이 오셔야 하는 그 이유를 분명하게 알게 하는 모든 일의 시작이 되는 부분이어서 고난주간을 묵상하는 의미가 더 있다고 봅니다. 차분히 창세기를 살펴가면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했던 그 이유들을 바르고 온전하게 알아가는, 진정으로 우리 예수님이 오셔야 했었던 그 이유들을 온전히 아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까지 이제 성경의 전체적인 서론 부분들, 그리고 이제 그 안에 들어와서 이제 구약 성경의 전체 숲을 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자, 이번 주간부터는 이제 더 본격적으로 성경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구약 성경의 첫 역사부터 이제 살펴 나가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루는 첫 번째 창세기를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의 이 전체 그림을 보는 먼저 창세기의 서론적인 부분들을 또 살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말하지만 성경의 각 권을 살펴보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이 책이 어떤 책인지, 언제, 어디서, 누가, 왜, 어떻게 적었는가 하는 이런 부분들을 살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읽어가야 하는 건데, 우리 교회에서는 이제 여기 그 읽어 나가는 부분은, 성경을 본격적으로 읽어가는 부분들은 이제 성도들이 각자의 삶 속에서 이 강단의 가이드를 듣고 읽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죠. 강단을 통해 성경 각 권을 보는 눈을 가지고 길을 발견한 후에 각자의 삶에서 매일의 묵상 시간을 통해서 성경을 읽어나가면서 진리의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기쁨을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거죠. 성경을 통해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진리의 성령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음성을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큰 그림을 이해하고 하나님이 일해오신 그 역사의 길을 바르게 여러분에게 지금 그래서 알려주려고 하는 거니까 각 구절의 디테일에 대한 어떤 해석에 얽매이는 게 아니라 먼저 이 창세기의 큰 그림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래도 궁금한 것들은 뭐 관련 책들이나 또 인터넷 등을 통해서 또는 다른 목사님들의 뭐 설교나 뭐 신학적 설명들을 이렇게 보고 배워가면 됩니다. 또한 셀에서도 나누고 또 자기 뭐 저에게도 좀 질문을 하, 해 주시면서요. 하나님의 진실한 마음을 우리가 바르게 알아가는 그런 일에 집중해서 살펴나가도록 하십시다.
자, 먼저 창세기에 대해서, 창세기라는 명칭에 대해서 나누어 보면요. 본래 이 구약 성경의 각 책에는 이름이 없었습니다. 그 이제 그래, 그래서 이제 그리스, 그 유대인들은 그들의 이제 편리를 위해서 어떻게 이름을 지었냐면 각 책의 첫 머리에 나오는 그 단어를 따서 그 책의 이름으로 사용을 한 거죠. 이 히브리어는 우리가 옛날 책을 읽듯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어순이 흘러가게 됩니다. 그렇게 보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히브리어로 베레시트, 바라, 엘로힘, 엘, 하샤마임, 벳, 하레츠 이렇게 읽어가거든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냐 이렇게 읽어, 읽게 되는데 그 순서가 다르니까 그 뜻은 이제 뭐 베레시트 시작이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그가 창조했다, 엘로힘, 그 하늘들 그리고 그 땅 이런 식으로 히브리어 순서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첫 단어를 따서 베레시트 이렇게 부른 거죠. 그 meaning은 어, 말씀드린 것처럼 비기닝, 시작, 기원을 의미하는 겁니다. 창세기는 시내산 언약으로 레위기가 기록될 당시 함께 적혀졌을 것으로 보는데 그 이후에 이제 세밀한 세본, 사본 작업들이 이어져 갔겠죠. 그래서 그 하나만 갖고 평생을 몇 년을 후대, 후대들에게 줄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아마 유대인들이 계속 이 사본 작업을 하면서 그 이 원래 원본은 없어진다고 하더라도 계속 그 사본 작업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성경이 창세기가 이어져 왔을 겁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가 그 역사 속에 뭐 다른 나라 언어로 번역되는 그런 일들은 없었을 건데 그 히브리인 안에서 그렇게 성경이 보존돼 오다가 그 후에 이제 비씨 이백오십 년경 그 헬라 제국의 그 이집트 땅을 통치했던 톨레미 이 세가 그 이집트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을 지으면서 거기에 이제 이 세계 각국의 유명한 책들을 다 소장하기를 원했죠. 그래서 이제 그 중에 이제 유대인의 성경도 하나가 선정이 돼서 이제 이스라엘의 협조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각 지파에서 여섯 명씩 총 일흔두 명의 유대 그 학자들에 의해서 그래서 이제 히브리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하게 되는데 그 칠십이라는 걸 뜻하는 라틴어, 그 Septuagint라고 하는데 여기서 유래해서 이제 그것을 역사적으로 칠십인역이다, Septuagint다 이렇게 부릅니다. 하지만 실제로 칠십인역을 문헌 분석으로 살펴보면 칠십인역은 뭐 일정한 계획하에 이루어진 그런 번역이 아니라 다양한 기간 동안 다양한 지역과 역사적 배경에서 번역된 문헌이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번역된 것은 이제 모세 오경뿐이었고 모세 오경 이외의 이제 분량은 이후에 이제 백 년간에 걸쳐서 번역이 계속 이루어졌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일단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에서 번역된 것은 맞다고 보고 이 칠십 인역이 나온 이유는 그 이 지역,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이 다 흩어지잖아요. 그 역사 속에서 결국은 나라를 잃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그때로부터 그냥 아무튼 다 흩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집트 지역의 디아스포라, 그런 유대인들의 요구에 따라서 처음에는 이제 비씨 삼 세기 중엽에 모세 오경, 그러니까 율법서가 번역이 됐고, 그 뒤에 이제 약 백 년 정도의 시간을 걸쳐서 현재의 이제 정경의 거의 전부가 번역돼 나왔다. 이제 그렇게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중요한 것은 어쨌든 이것을 이, 이 칠십 인역을 예수님 당시 대부분 사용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은 성경 본문 연구에 상당히 중요한 자료가 되는데요. 이 칠십 인역에서는 이 창세기의 명칭을 게네시오스라고 불렀습니다. 이것은 창세기 이 장 사 절을 보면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이런 말, 말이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generation account, 여기서 이제 나온 그런 말인 거죠. 이거를 이제 영어 성경에서는 제네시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한 거고, 한글 개역 성경에서는 그 말을 그대로 이제 번역해서 창세기다, 이제 이렇게 명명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는 한글 성경에서 창세기다라고 이렇게 부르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창세기가 언제 적혔고 이제 누가 적었는가라는 거를 좀 살펴보면, 창세기의 저자는 이미 여러 번 언급을 한 것처럼 가장 유력한 사람은 이제 모세라고 봅니다. 구약이나 뭐 신약 성경 그 본문 안에서도 모세가 이 오경의 저자다라는 사실을 의심 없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뭐 구약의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뭐 열왕기 상하, 역대하, 뭐 에스라, 뭐 느헤미야 이런 데 다 근거가 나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뭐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복음서를 비롯해서 로마서도 그리고 고린도전서에서도 이 모세 이 오경의 저자가, 그러니까 어, 이, 이 율법서의 저자가 이제 모세라는 거를 확실히 증거하고 있죠. 또한 그 이집트의 사용과 또 요셉의 그 역사 이야기, 이집트에 대한 역사 이야기에 대한 이 묘사를 통해서 애굽인들의 그 생활 양식에 대한 세밀하고 정확한 이런 지식은 애굽 사람의 그 학술을 다 배운 그 사람에 적혀졌을 가능성이 많다고 보는데 그게 모세인 거죠. 모세가 그 이 바로의 왕궁에 왕자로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모세가 그런 교육과 경험을 통해서 그가 아마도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묘사할 수 있을 거다라고 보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하는 인물은 유, 유일하게 모세일 거다라고 보게 되는 거죠. 자, 모세는 원래 이제 레위 족속이거든요. 가족으로는 아버지가 아므람이고 어머니가 요게벳, 그리고 형이 아론, 그 누나가 이제 미리암이 있습니다. 모세라는 이름은 우리가 잘 알듯이 물에서 건져내다라는 뜻이죠.
자, 창세기의 이제 기록 배경을 좀 살피면 지난 주간에 뭐 살핀 것처럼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는 이 백성들에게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기 위한 것으로 사실상 하나님께서 당신 스스로를 계시하시면서 성경 역사 전체를 통해 나타나는 이 큰 계획을 보여주시기 위한, 그러니까 이 땅에 아브라함으로 시작된 그 믿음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그가 세워가시면서 그 언약 백, 언약을 맺는 백성들에게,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당신 스스로를 알게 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의 시작으로부터 그렇게 쭉 설명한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에서 언급되는 그 지리적 배경을 보면 여기 그 페르시아만 쪽에 있는 그 갈대아 우르라는 그 지역, 거기로부터 해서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을 따라서 쭉 올라오다 보면 이제 하란, 북쪽으로 올라오다 보면 하란이라는 곳과 다시 거기서 이제 가나안 지역으로 꺾어져서 시리아의 그 팔레스타인 그리고 이집트 이 지역에 이르는, 그러니까 이 보통 역사 교과서에서 이 지역을 비옥한 초승달 지역이다 그렇게 부르는데, 이 창세기에 언급된 이 지리 배경이 바로 이 비옥한 초승달 지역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뭐 이야기가 창조로부터 바벨탑 사건으로 이제 온 민족이 분열되는 그 시기까지 약 이천 년 정도의 원역사, 그러니까 모든 인류가 함께 한 역사를 경험한 그 사건을 적어 먼저 보여주고, 그리고 이제 이 바벨탑 사건으로 다 흩어진 후에 아브라함이라는 이 이스라엘의 족장들의 이야기가 그렇게 전개되는데 사백 년 정도의 역사를 다루면서 거의 창세기 안에 한 이천오백 년의 역사, 역사적 시간을 그렇게 얘기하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살폈듯이 창세기는 이제 토라라고 하는 이 구약의 첫 부분, 율법서 이 다섯 권에 속하는 거죠. 보편적인 율법서, 보편적으로 이제 율법서인 이 다섯 권의 저자는 모세라고 봐서 그냥 쉽게 그냥 모세오경 그렇게 이렇게 칭하는데, 이런 말이 성경에 나오는 건 아닙니다. 모세오경이라는 말은 역사적으로 볼 때 빨라도 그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유대인들에 의해서 생겨난 말로 보는, 보는 거죠. 그 이전에는 아무도 뭐 모세오경이라는 말을 쓰지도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율법서의 저자가 모세가 아닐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자, 어쨌든 일단 창세기 저자에 대해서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는 성경 자체의 근거로 보아서 틀림없이 모세가 썼다라는 것을 본문을 보고도 알 수 있는데, 근데 이제 민수기 같은 경우 보면 모세가 썼다는 것을 다시 생각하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를 삼 인칭으로 막 쓰고 또 이야기를 좀 객관적으로 쓰려고 하는 게 있거든요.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더라, 그렇게 적고 있습니다. 근데 이 민수기를 만약 모세가 자신이 적었다면 과연 이런 식의 표현을 할 수 있겠냐는 거죠. 이 사람 모세가 지면에 어떤 사람보다 뭐 온유함이 승하다, 이런 얘기는 좀 쓰기가 그렇지 않습니까? 또 민수기 이십일 장 십사 절에는 여호와의 전쟁기라는 책을 참고해서 적었다, 이제 이런 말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구절들을 볼 때 민수기 같은 경우 이제 모세보다 상당히 후대에 기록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이제 보기도 하는 거죠. 근데 사실 성경의 저자에 대해서 보면 이 창세기나와 민수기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구약 성경들 중에는 그 저자를 알 수 없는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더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누가 썼는지 모르죠. 욥기서도 그 작자가 미상이고 시편도 보면은 작자 미상의 작품들이 꽤 있지, 않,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요, 우리는 이런 부류의 책들도 분명한 하나님이 주신 성경으로, 그러니까 성경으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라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성경이 그런 건데, 창세기의 경우 보면 이제 모세오경, 토라의 관계성을 살피면서 우리가 지난 주간 살펴봤듯이 시내산 언약의 주체가 어떤 분이신지를 소개하는 그런 목적으로 볼 때 역사적으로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하늘 백성다운 삶의 길을 알려주시는 그 언약을 맺을 그 당시 그 언약을 맺는 그분이 누군지를 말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역사적으로 볼 때 그런 개연성이 충분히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언약을 맺는 백성들에게 당연히 먼저 지금 이 계약 속에 있는 나와 언약하시는 그분이 누군가를 가르쳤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역사적인 개연성뿐만이 아니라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창세기 안에 너무도 중요한 이 하나님의 자기 계시를 통해서 이 땅의 시작과 그 전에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게 하는 그런 거룩한 진리가 들어있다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는 신학적으로도 보면 영원 불변의 진리가 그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 대부분의 모든 기초가 이 창세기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대한 이 바른 이해를 위해서 우리가 이 창세기 기록 목적과 이 창세기를 읽고 배울 그 당시 일 차 독자가 누군가라는 걸 아는 게 중요한데, 창세기는 당시의 역사를 기록한 역사 기록물은 아닙니다. 또한 창조시대와 족장시대의 인물이 자신의 경험을 기록한 그런 책도 아닙니다. 이 창세기 일 차 독자는 그 애굽을 탈출했던 광야시대 이스라엘 백성들로서 기록자는 모세인 거죠.
그러니까 창세기는 광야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과 언약을 맺는 하나님을 소개하는 책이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소개해드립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랬냐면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그러니까 스스로 있는 자면은 그분이 우리에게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 스스로의 설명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시로 적혀진 하나님의 말씀이다. 우리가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 당시 수많은 신들의 세계가 있었던 그런 시대에 살던 이스라엘 민족도 창세기를 통해서 스스로 있는 자, 아브라함, 자기네 조상 아브라함과 연관이 있는 그분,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바르게 알게 되고 만나게 되고, 그래서 창세기를 통해서만 그 하나님이 누군지를 깨닫게 될 수 있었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어떤 관계를 그렇게 맺게 돼서 어떻게 이, 이 역사와 자기들과 이렇게 연관이 되었는가, 이런 걸 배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창세기가 뭐 고대 메소포타미아 그 수메르 문명의 문헌을 보고 비슷하게 카피한 거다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일단 이런 생각에 대해서 다른 어떤 것보다 홍수 심판 이후의 역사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됩니다. 바벨탑 사건은 창세기의 족보와 그 수명이 쭉 나오는데 그 근거로 따지면 이 노아의 오대선이었던 벨렉이라는 사람의 시대에 발생한 걸 알 수 있거든요. 그것이 홍수 후에, 에, 홍수 후부터 따지면 백일 년 정도. 그러니까 홍수 이후에 벨렉이라는 사람이 출생하는 그 시기가 이제 백일 년째 되는 거니까 한 백 년부터 그 사람 벨렉이 죽는 그 이후에 그 나이를 볼 때 더하면 한 삼백사십 년. 그러니까 백일 년 플러스 벨렉의 수명이 이백삼십구 살이니까 그렇게 더하면 그렇게 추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아가 그 당시에 보면은 육백 세 때, 창조로부터 따지면 천육백오십육 년에 홍수가 발생을 하는데, 그리고 이제 천칠백오십칠 년에 벨렉이 출생을 하니까, 그러니까 창조로부터 이후로 따지면 천칠백오십칠 년에 벨렉이 출생하니까, 그러니까 홍수 후에 백일 년째에 이 벨렉이라는 사람이 출생을 하는데, 성경이 전하는 이 바벨탑 사건이 바로 이 벨렉이 있었던 그 시대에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벨렉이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의 시간 한 이백삼십구 년 정도 안에 벌어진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바벨탑 사건이 홍수 후 백 년이든 많게 잡아서 홍수 뭐 이백 년이든, 그러니까 벨렉이 백구십일 세에 아브라함이 출생을 하니까 그때든 간에 인구수를 많이 잡아봐야 그게 한 몇십만? 한 일, 이백만? 그 정도밖에 안 됐을 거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인구가 결국은 어떻게 된 거예요? 바벨탑으로 흩어지면서 모든 인류의 조상들이 된 거죠.
그리고 이런 바벨탑 사건이 있던 곳이 바로 그 메소포타미아 지역이었을 것인데, 바로 그곳에서 이 수메르 문명이 발생을 하고 이 문명으로부터 떠난 사람들이 각 지역의 문명을 이루는 그런 역사로 이어졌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니까 창세기가 고대 메소포타미아 그 수메르 문명의 문헌을 보고 비슷하게 적은 것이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은 당연히 이스라엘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아브라함부터 그 지역 출신이었기 때문에 이게 뭐 카피하고 말고가 아니라 그 홍수와 같은 원 역사를 함께 경험하고 나서 우상의 문제와 관련된 바벨탑 사건 또한 거기까지 이제 함께 경험을 하고 모든 민족으로 흩어지면서 헤어진 후에 각자의 이제 그 신앙의 흐름을 따라서 막 각양각색으로 흩어져 갔잖아요. 그 자신의 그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자신의 과거 이야기들을 그렇게 아마 기록으로 뭐 여러 가지로 적어 나갔을 겁니다. 그래서 대체로 온 인류가 겪었던 그 고대 설화들을 보면 어느 민족을 막론하고 그 맥락이 거의 비슷해요. 뭐 홍수 이야기가 항상 나온다든가 그 이야기도 거의 지금 성경에 나오는 이 이야기와 거의 비슷한 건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왜냐하면 함께 그 역사를 경험하고 그, 그 이 민족들이 흩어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노아가 나이 팔백구십 대, 팔백구십 세 그 정도 됐을 때 이 성경의 그 순서에 따지면 데라가 아브라함을 낳았는데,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의 나이가 육십 세가 될 때까지 노아가 살아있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노아 그리고 그의 아들 셈, 함, 야벳 같은 이 홍수를 직접 경험한 사람들이 지금 그들의 후손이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또 어긋나게 심판을 부르는 그런 바벨탑을 쌓고 뭐 하나님을 그 뭐 무시하고 우상을 만들고 하는 이런 걸 가만히 보고 있었겠습니까? 아니죠. 계속해서 홍수 심판에 대한 그런 증, 증거하는 증인의 그런 일들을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부모로서 자녀들을 바르게 교육을 하려고 했었을 거라는 거죠. 물론 아무리 급박한 사건이라고 해도 세월이 뭐 십수년, 그러니까 몇 년, 몇 년만 흘러가도 다 잊기 마련이지만 그래도 홍수를 직접 경험했던 증인들은 계속해서 그런 이야기들을 사실적으로 전해주는 그런 삶을 살았을 가능성이 크죠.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수메르 문명을 비롯한 바벨탑 사건 이후 흩어진 모든 민족들 속에서 계속 회자되고 전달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전되던 것들이 예, 그 이제 이제 비로소 이제 문명이 발달하고 기록의 수단이 생기면서 그렇게 이제 이 기록들로 적혀졌다는 거죠. 그래서 기록은 수메르 문명이 당연히 먼저일 수 있습니다만 역사적인 실제 사건들은 이 성경이 이 하나님께서 계시로 말씀해 주는 이 기록, 그러니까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계시로 알게 하신 이 성경의 기록이 더 정확하고 분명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적혔다고 했죠. 그러니까 성령의 감동이라는 게 뭐예요? 성경 저자가 자신의 개성이 빠진 채 아무런 자리 없이 무아지경에서 막 뭐 글을 썼다. 어떤 인간이 뭐 그, 그게 아니고요. 오히려 어, 저자의 개성이 흠뻑 담긴 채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에, 어떤 기록자로 삼으신 그 사람들의 그 삶이 그대로 담긴 채로 그 당대 문헌과 자료들을 충분히 활용을 하면서 하나님의 구속 역사, 그러니까 들어왔던 그 진짜의 진실을 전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되는데, 그럴 때 성령의 감동이란 그 옮겨 적는 그, 그 이 기억을 기록으로 남기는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셨다. 그런 의미가 성령의 감동으로 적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가 토라를 기록함에 있어서 모세 당대 고대 근동 문화와 문학적 전통을 사용했다는 것은 너무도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겁니다. 유추, 유추할 수 있는 거죠, 충분히. 신약의 복음서 저자들과 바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이제 누가는 당시 헬라인이었, 이방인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이 다 전해 들은 거를 적은 거 아닙니까? 물론 이제 직접 증인된 사람들로부터 듣고 적은 거긴 하지만, 그러니까 헬라인으로서 이 사람은 헬라 문학의 기법을 효과적으로 활용을 하면서 그 누가복음 사도행전, 그러니까 신약의 가장 중요한 역사서를 그 누가가 그렇게 적은 거거든요. 그래서 고대 문헌과 모세의 기록을 비교해 보면 메소포타미아의 창조 설화 같은 경우가 창세기 일 장과 병행을 이루어요. 예를 들면 이 두 문헌은 지구의 원시적인 상태를 물의 혼동 상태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창조되는 순서가 기본적으로 같습니다. 그리고 창조 후에는 신이 안식하는 그런 이야기로 마무리가 되거든요. 이 얘기가 똑같다라는 거예요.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그런 창조 설화나 창세기 일 장에 말해주는 거나. 그러니까 메소포타미아의 홍수설화 같은 경우도 이게 창세기 육 장과 거의 똑같거든요. 특히 이제 메소포타미아 홍수 이야기는 세부 내용까지 이 창세기 홍수의 이야기와 거의 흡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창세기의 바벨탑 이야기는 메소포타미아 문화를 아주 잘 반영하죠. 그러니까 창세기의 바벨탑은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종교적 탑, 그 예전에 있었던 그런 탑들의 형태고, 바벨이라는 의미 자체가 뭐 신들의 문이다, 신으로 가는 관문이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그건 바벨론에서 이게 비롯됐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어긋나는 그 우상숭배로부터 이게 시작됐다라는 걸 누구나 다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가 고대 근동 문헌에 의존하여 창세기를 기록한 게 아니라 신약의 저자들도 마찬가지로 그렇듯이 모세가 당시 문화와 문학적 배경을 활용하긴 했지만 거기에 종속돼서 그걸 따와서 뭐 새로운 신화를 만든 게 아니고 시내산 언약을 맺는 것을 그것을 계기로 하나님께서 당신을 소개하시기 위해서 성령의 감동을 따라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 그 창세기 안에 정확한 창조로부터의 역사, 근데 사람들의 기억에는 사실은 다 왜곡되어 있고 지금 우상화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역사가. 그런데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걸 오히려 더 바르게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고 알게 해주셨다라는 거죠. 그게 창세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것을 성령의 감동으로 적어내기 이전에 이미 뭐 주로 구전으로 이 옛 이야기들이 전수되면서 여러 잡다한 이야기들이 붙여지거나 또 왜곡될 수 있었을 거라는 거죠. 각 문화에 따라서. 그런데 이제 출애굽과 시내산 이 언약을 계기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주권적 섭리 가운데 모세가 성령의 감동을 따라 기록함으로 동시에 이제 자기 시대에 전수된 이전 사건들에 대한 자료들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었겠죠. 성경 저자의 자료 참조는 결코 성령 감동의 가르침에 위배되는 게 아니에요. 신약의 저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도 하나님으로 전능한 신이라 이런 식으로 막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보니까 뭐 신이 뭐 계시로 말씀해 줬다고 그러면 뭐 이상하게 뭐 귀신 들린 사람들이 무슨 뭐 이상한 짓 하면서 무슨 무슨 이상한 음성 듣듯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이 창세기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시고 이 세상의 시작은 어떻게 되었으며 또한 우리는 어떤 존재인지 바르고 온전히 알아서 우리가 하지만 그 기초 위에서 하나님과의 그 역사의 동행이 있어야 바르게 성경을 이해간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차분히 이, 이 창세기의 큰 그림을 잘 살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너무도 중요한 우리의 시작뿐만이 아니라 온 세계의 시작, 모든 세계의 시작, 만물과 인류의 기원, 언어와 민족의 기원, 타락과 죄와 죽음의 기원, 그게 이 창세기가 기원에 대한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런 것들은 모든 시작을 알리는 이 하나님의 계시된 말씀, 이 창세기를 통해서 바르게 내가 누구며 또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온전히 알고 있었는지 좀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기대하고 내가 원하는 신이 아니라 성경을 통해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계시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바른 형상을 만나야 됩니다. 사람들은 너무도 많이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계시해 주시는 진실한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가 창작해낸 신들을 추구하고 마치 알라딘의 그 마술램프 속의 지니와 같은 그 괴물들, 그런 것들을 막 만들어서 하나님이라 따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믿는 성도들에게 너무도 중요한 하나님이 직접 계시로 주신 말씀이 되는 거죠. 창세기를 통해 우리는 그래서 바른 세계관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온 세상이 창조론적인 바른 세계관을 회복할 때 우리가 우리 사회 속에 있는 인권의 문제, 바른 가치관의 문제, 바른 인간관의 문제들이 회복될 수 있는 거예요. 바르게. 더 완벽한 법을 만들어낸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계시하여 알게 하신 그 세계관으로 인간과 사회를 보지 못하면 그 완벽한 법은 여전히 욕심으로 가득 찬 너무도 똑똑한 사람들이 자기의 배를 채우기 위해 이용해 먹는 수단이 될 뿐이죠.
자, 그래서 창세기를 읽어가면서 진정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피조된 인간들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뜻을 바르고 온전하게 알아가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인간들을 향해 어떤 꿈을 꾸고 계시는지를 이 창세기 속에 계시로 담아 알게 하셨는데, 하나님이 계시하여 알게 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낸 나를 위한 신을 하나님이라고 믿고 싶어하며 살아온 것을 회개합니다. 이 세상이 주는 가치를 따라 살며 이 인본주의 세상의 한계에 갇힌 세속적 세계관이 아니라 창세기를 통해 하나님이 주신, 창조주가 주신 창조론적 세계관을 바르게 가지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시고 이 세상의 시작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알아가는 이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만 계시를 통해 알게 하실 수 있는 이 진실한 이 땅의 역사를 바르게 알아서 내가 속한 삶의 더 곳곳에서 하나님의 참된 복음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힘있게 전하는 그런 삶 살아가기 원합니다. 이 말씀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우리에게 직접 하나님이 주신 말씀인 것을 잊지 않고 이 말씀 속에서 주의 귀한 마음을 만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